안녕하세요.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저희 블로그 같이 보면서 음주운전 구제에 관한 정보 알아가시죠. 오늘의 주제는 음주운전 사고, 면책금, 보험이 다 해결해주진 않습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음주운전이 안 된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식이나 접대 혹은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짧은 판단 미스로 운전대를 잡는 경우가 아직도 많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법적 처벌, 처벌을 넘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보험 처리 문제가 심각하다는 점입니다. 음주사고 면책금이 실제로 얼마나 부담이 큰지, 그리고 이를 피하기 위해선 음주사고 보험 처리의 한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실제 있었던 사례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장인 나씨의 경우 회사에서 회식 후 귀가하시던 도중 신호 중인 차량을 추돌하는 음주사고를 일으켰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구 퍼센트, 법적으로는 면허 정지에 해당되는 수치였지만 사고로 인해 문제가 더욱 커졌습니다. 보험사 통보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대인 배상은 면책 적용이고 본인 차량 수리비 천이백만 원 전액 본인 부담, 그리고 상대방 차량 수리비인 팔백만 원 중에서 본인 부담이 발생했습니다. 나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팔 미만이라 단순 음주로만 끝날 줄 알았다라고 말을 했지만 사고가 난 시점에서 보험사는 보험 처리가 어렵다며 음주사고 면책금을 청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만 원이 넘는 수리비가 본인에게서 발생한 것입니다. 일반적인 음주사고 보험 처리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험사 면책 통보를 통해서 수리비를 전액이 본인 부담합니다. 둘째로 형사처벌과 행정처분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이 대응 시 최대한의 불이익을 수용해야 됩니다. 나씨는 전문가 상담을 통해 대인 대물 관련 자료를 선제적으로 준비하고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하여 음주사고 면책금 일부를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본인이 실제 부담해야 되는 금액도 상대적으로 줄일 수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서부터 음주사고 시 보험 면책금이 부담스러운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주사고 면책금은 대물 기준 오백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 대인 기준 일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는 사고 경위와 피해 정도, 형사처벌 수위 등에 따라 달라지며 일반적인 사고보다 두 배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더 큰 문제는 보험사가 사고 처리를 해주려면 이 면책금을 납부한 후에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만약 납부하지 않으면 보험사 측에서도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가해자가 모든 비용을 떠안는 구조가 됩니다. 대부분의 운전사는 음주사고 발생 직후 보험사에 전화해서 면책금을 확인하고 경찰 조사를 해서 형사처벌을 받으며 마지막으로 민사합의를 통해서 피해자와 조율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각 절차가 중복되고 음주사고 면책금과 벌금, 합의금까지 중복 부담하게 되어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피해가 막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행정사들이나 변호사들과 함께 초기부터 사건을 관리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험 면책금을 최소화할 수 있고, 둘째로 면허 취소 구제를 위한 행정심판 또는 이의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사처벌 감경 그리고 민사합의 조율을 통해 통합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연구소, 저희가 어떤 걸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사실관계 분석 및 절차 안내를 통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행정심판 구비 서류 안내와 전문가의 서류 작성 서비스를 통해서 제출하는 서류의 질을 높입니다. 셋째로 빅데이터 활용 맞춤형 분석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실제 사례들이 어찌했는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일 대일 담당 배정으로 하여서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카톡으로 응대가 가능하고요. 온라인 행정심판 활용을 해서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음주사고는 가벼이 실수로 넘기기에는 어려운 중범죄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가볍게 보고 스스로 처리하려다가 더 큰 비용과 처벌을 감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주사고 보험 처리와 음주사고 면책금 문제는 일반적인 교통사고와는 다르게 작동합니다. 초기 대응 전략이 전체 사건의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가능한 빠른 시점에서 저희 행정심판연구소와 상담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시기를 놓치면 아무리 좋은 자료라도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의, 요, 오늘의 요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음주사고 발생 시 음주사고 면책금은 최고, 최소 수백만 원에서 최대 수천만 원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주사고 보험 처리는 면책금 납부 후에만 가능하며 알코올 수치와 무관하게 적용됩니다. 경찰 조사 전 양형자료 준비와 민사합의는 벌금과 면허 취소 감경에 큰 도움을 줍니다. 초기부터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행정처분과 형사처벌을 통합적으로 줄여야 합니다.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저희 행정심판연구소에서는 언제나 구제의 성공률을 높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주사고는 실수이지만 대응은 전략입니다. 문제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